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무기는 저격총은 아니지만 위협적인 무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고 했던가요? 저와 여러분들은 장인이 아니기 때문에 도구를 가려야 합니다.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TDI 크리스 벡터. 빠른 RPM과 낮은 반동으로 여러분들에게 시원한 교전을 선사할 겁니다. 그거 9mm라 뚱땡이 못 잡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빠른 RPM으로 뚱뚱한 만큼 갈겨버리면 됩니다. 다리가 불편한 어르신도 점프를 하게 만들고 팩토리에서 퀘스트 하느라 바쁜 뉴비분들을 다시 커스텀으로 돌리는 마법도 가능합니다.
개새끼.
귀여운 벡터 하나로 여러분들은 팩토리의 왕이 될 수 있고 레덱스를 꿈꾸는 작은 꿈나무도 짓밟을 수 있을 겁니다. 깜짝 놀래킨 적에게는 인사 대신 시원한 전기의자를,
제스컷. 어우, 하나 컷. 씨, 깜짝이야.
항상 외롭게 레이드를 다니는 솔로 유저들에게 아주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다구를 당하는 상황에서도 이 벡터 한 자루만 여러분들 손에 들려있다면 문제없이. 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무기, 낮은 반동과 빠른 RPM으로 적을 녹여버리는 크리스 벡터입니다. 빠른 RPM에도 불구하고 낮은 반동으로 성능이 확실히 좋은 총인데요. 적이 아무리 빠르게 뛰어다녀도 손쉽게 적을
그만 쳐 뛰어다니세요. 어야, 죄송.
녹일 수 있는 총입니다. 안정적인 총기 성능 바탕으로 커스텀 보스 정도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추천드리는 탄 종류는 일명 고구마탄인데요.
야, 고구마야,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나이스.
경매장에서는 조금 비싼 가격이지만 프라퍼에게 구매를 한다면 아이씨 대머리 새끼. 기본적으로 반동이 없기 때문에 인체공학을 높여주는 손잡이와 취향에 따라 소음기를 장착하면 기본적인 modding은 끝납니다. 감성 modding은 필요가 없을 정도로 총 자체가 너무 귀엽습니다. 마치 저처럼, 여러분들이 저처럼 벡터를 사용한다면 마치 첩보원이나 암살자처럼 은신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저는 마침 커스텀 보스를 발견했지만
어? 뭐야, 이거 보스야?
다른 PMC의 존재를 눈치챘기 때문에 먼저 은밀하게 보스를 처치하고
죽어.
완벽한 은신을 실패했습니다.
오오오.
하지만 다른 PMC는 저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하고 보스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권총 아니야?
저는 이대로 기회를 엿보다가 나머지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 남은 보스 부하 2명을 잡고 건너편에 있는 PMC만 잡는다면
제발.
좀 멀리 들렸어.
앞에 사람. 죽여줘. 나이스.
죽였어. 누가 죽였는지 모르겠어.
어.
색이 알고 있다.
혼님이 죽인 것 같아. 혼님이 죽였어.
살려줄게.
Thank you.
어?
오씨, 뭐야. 레이더 타워?
했어요.
아니야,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어, 나도 지어레드.
이것도 먹어라. 언덕 위에 있어.
언덕 위에?
우리는.
아, 스트럭트야.
오케이. 아, 친구일 수도 있겠구나. 가까이 있으니까.
서치만 해봐야겠다.
근데 딱히 쏠만한 데가 없네? 엎드리면 안 보일 것 같아. 아, 저 위에, 위에! 레이더 방향! 바위!
오른쪽? 어, 확인, 확인, 확인. 튄다, 튄다. 개잘 쏘는데?
나이스.
죽였어? 죽었네?
아니, 아직, 아직.
하나 죽어있어.
죽었어?
내가 서 있는데 맞지?
네, 맞아요.
아, 너 있다!
힐 키트 있으신 분?
과다출혈?
출혈, 출혈. 소락스가 까매지기 일보 직전.
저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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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죽였어.
와우, 나이스.
아, 씨. 야, 모신맨이랑 다른 애였어.
저 구름다리 건너갈게요. 빨리 건너가서.
저도 구름다리 건너.
어? 아, 나 죽었다, 씨.
캐브인가?
Scav.
보스가, 보스.
Scav, scav.
복샷에 머리 <laughs> 귀 뚫렸어.
와, 여기도 이게 있네?
어? 섬광 터지는 소리 들었지? 어? 앞에 있네.
한 따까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볼까?
오케이.
Scav 죽어요. 사람인가 보네요.
오케이. 사람이, 사람.
방 안에 나온 소리.
들어갔네. 들어가 있네. 들어갔어?
나왔다.
울타리 건너로? 오케이.
예, 집 앞에. 집 안에 있어요, 얘는.
오케이. 확인.
나 반대문으로 막을게요.
오케이. 얘 다 죽어가고 있어, 소리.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나 뒷문 들어갈게요.
오케이. 어, 뱀두쿤인 줄 알았네. 얘 빡빡이인 거 보고 바로 쐈다. 아무도 들어갈게. 어, 수류탄, 수류탄. 하나 더 있다, 그럼 하나 더 있다.
얘 걸음으로 올 수 있으니까 내가 1층에 지켜줄게. 왔다, 왔다.
오케이.
우리 죽었나? 소리 지르는데? <laughs> 나 2층.
어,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아, 타이밍 봐. 깔끔하네.
어?
뭐야? 동관?
왼쪽. 동관. 유창 소리.
야, 거기 오! 오! 보스인 것 같아.
보스 맞는 것 같아.
소음기.
아, 씨, 하필. 달려온다. 달려온다. 1층 달려온다.
오케이.
다시 뛴다. 백.
돌아갔어?
어.
쉣.
어우, 진짜 못 써. 두 마리. 구급차 오른쪽.
어, 달려오거든.
아, 그 베타맨을 죽였다.
오케이. 뭐야, 어디야?
세이타 같은 애가. 오오. 서관 1층 세이타.
한 1층?
어, 서관 1층 오른쪽. 하나 죽였다. 하나 더 있다.
어, 확인, 확인. 밖에 있다. 밖에 있네.
안에 있는데?
어? 밖에도 있어.
어, 죽였다.
아니, 일반 scav.
서관 먹으러 갈 거야. 뭐야,
아, 쟤 일반 scav였어.
놓쳤다.
밖에는 일반 scav. Shotgun 소리.
응, 계단 문 쪽으로 왔는데. 어우, 저 독한 났어, 나. 아, 죽을 뻔했다.
어디 있어? 리더 좀 먹을게. 풀 내버려둬야지.
응. 아, 머리카락이 안 떴다.
확인, 확인. 와, 진짜 풀. 차지. 아파하는 소리 뭐야?
나 철조망 긁혔어.
깜짝 놀랐네.
어? 큰일 났다. 어, 뭐야? 개판이야, 여기 그냥. 립탄? 안 써. 산타 할아버지야? 아, 저기서 싸우는 거였구나. 뭐야? 오! 나이스. 아, 레이더 잡았었어? 아, 이런 미안하지. 아, 존나 맛있겠다. 아, 5탄이야, 왜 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벡터, 리저브.